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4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마태복음에는 동방박사의 이야기가 나오고 누가복음에는 오늘 우리가 읽은 목자들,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태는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묘사하고 있기 때문에 동방박사들의 이야기를 넣습니다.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태어났습니까? 라고 하는 그 유대인의 왕을 강조하기 위해서. 반면 누가는 예수님을 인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아들. 그렇기 때문에 왕궁이나 뭐 박사들 뭐 이러한 그 좀 그래도 고위급 뭐 이런 것보다는 아주 평범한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목자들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에 기록된 목자들의 이야기가 어떠한 의미와 교훈을 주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는 사람들이 좀 잘난 사람들이 아니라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다라는 사실, 그것은 예수님의 탄생을 아주 서민적이고 소박한 모습으로 소개하고자 하는 누가의 어떠한 의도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려줍니다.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수많은 천군이 하늘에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그 목자들의 눈에 보이게 되고 그 찬양을 듣게 됩니다.
이 목자들에게는 엄청난 일이 일어난 거예요. 생각하거나 기대하거나 예상했던 그러한 일들 전혀 아닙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동방박사들은 그래도 별을 기대하고 있었고 기다리고 있었고 또 그 별이 나타났을 때 아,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하지만 이 목자들은요, 아무 생각 없었던 사람들이에요. 뭐 기다리거나 저기 하거나 했던 그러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엄청난 천사들이 나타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그리스도가 태어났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말 그대로 돈 주고도 못 볼 그러한 광경입니다. 그리고 나타난 천사는 목자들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라고 말을 하면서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자, 과연 목자들이 이 말을 들었을 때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았을까요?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 말을 들었을 때 아, 그래요? 메시아가 태어나셨네요. 알았을까요? 몰랐을 겁니다. 목자들이 그 뜻을 이해하고 알았다면 그것이 오히려 더 이상하죠. 아니면은 어휴, 수준 높은 목자가 숨어 있었다. 그런 거 있잖아요. 교회에 처음 오면은 뭐 우리는 뭐 그런 말 쓰지는 않지만 그렇게 하는 형제님, 자매님 하는 이것도 이 뭔가 좀 어색하고 닭살이 돋는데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아야 합니다. 알아들어요? 무슨 말인지? 이 말을 깨달아요? 그래서 눈물 흘리고 회개해요? 아니잖아요. 도대체 뭔 말하는 거야? 한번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조선시대 말에 100여 년 전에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숨어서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뭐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쟁이들이 어디서 모인다라고 하는 것을 누가 듣고서 밤에 몰래 쫓아가 본 거예요. 따라가 본 거예요. 도대체 저 사람들 뭐 하나 하고서. 그때는 방음도 뭐 제대로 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집 옆에 이렇게 문 좀 창틈에 이렇게 저기 해갖고서 도대체 무슨 말 하나 했더니만은 하는 말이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받아 먹어라. 그리고 좀 있다가 보니까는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피니 받아 마시라. 여러분, 이거 밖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이거 완전 식인종이에요. 뭐 믿어지겠습니까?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한 말, 그 상황, 이 모든 것이 우리는 그냥 당연히 뭐 그랬나 보다라고 하겠지만은 이게 못 알아들을 말이거든요. 마태복음에 나오는 동방박사들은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에 나오는 목자들은 도대체 천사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지도 못하는 지식도 수준도 낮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궁금한 게 있습니다. 왜 도대체 천사들은 왜 이스라엘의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 많았을 텐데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그리스도의 탄생을 전한 것일까? 그래도 말을 하면 좀 알아들을 만한 사람에게 말하면 좋지 않을까? 한번 그래서 생각해 봤습니다. 누구 정도면 알아들을 수 있을까? 요한복음 3장에 나오는 니고데모 정도면 바리새인인데다가 선생된 자고 그리고 공회원이었습니다. 그러면 니고데모 정도는 알아듣지 않았을까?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에 니고데모가 찾아와서 당신은 뭔가 다릅니다. 당신이 하는 일은 하나님이 하셔야지만 되는 일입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거듭나야 구원받는다, 이 말을 하셔요. 그랬을 때 니고데모가 알아들었습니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여러분들은 아시잖아요, 무슨 말 하는 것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니고데모보다 나은 거예요. 천사들이 니고데모에게 나타나서 소식을 전했어도 과연 니고데모도 알아들었을까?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이나 학식 있고 배운 니고데모나 영적인 것을 깨닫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들에게 믿음이 생기면 깨닫게 되더라. 저와 여러분들이 그들보다 똑똑해가지고서 알아듣는 겁니까? 아니에요. 믿음이 생겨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서 우리를 대신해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를 사하시고 나를 구원하셨다는 것이 이해되고 믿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기 예수로 태어나셨다라는 것, 마구간에 태어났다라는 것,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예수님의 탄생 자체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안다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목자들은 몰랐어요. 목자들은 지식층도 아니고 부유층도 아닌데 천사들이 왜 그들에게 나타났을까?
다른 이유 없습니다. 그들이 택함을 받은 거예요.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축복입니다. 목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 그들이 가진 것이 없다는데, 아니, 드릴 것이 없다는데 더 큰 은혜와 축복이 있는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무슨 말이냐? 동방박사들은 그래도 잘 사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 여러분, 이것이 귀한 겁니다. 황금을 몇 돈을 들였는지는 궁금은 해요. 예물을 가지고 와가지고서 예수님께 드릴 정도. 근데 목자들은 드릴 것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형편이 그렇지 못합니다. 그들이 들에서 양을 쳤지만 자기들 소유의 양이 아닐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아요. 주인이 따로 있는. 오늘 본문 기록 어디에도 그들이 아기 예수를 보러 갈 때 무엇인가를 준비해서 갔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동방박사는 준비해서 갔는데 목자들은 준비한 게 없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돌잔치에 가거나 뭐 칠순이나 팔순 잔치 갈 때 뭐라도 갖고 가잖아요. 초청을 해도 그래도 뭔가 좀 갖고 올 사람 부르지 않습니까? 아니면 그만큼 또 뭔가 이 관계가 있는 사람 부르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이렇게 초청을 받게 되면 빈손으로 가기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유대 땅에 부자들도 많았을 텐데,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도 있었을 텐데, 마음이 착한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또 좋은 선한 사람도 있었을 것인데 왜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을 부르셨는지, 그리고 온 인류의 구세주를 봐라, 그 어린 아기의 모습을 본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목자들이 착해서 그랬을까요? 근데 그들이 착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착한 사람 많습니다. 그렇게 치면 천사들은 아마 바빴을 거예요. 착한 사람 찾아서 다녔어야 됐으면은 다닐 곳 많았을 것이고 만날 사람 많았을 것이고, 그러면 벌써 예수님 태어나시고서 한참 자랐을 겁니다. 근데 천사들은 이 목자들에게만 나타났습니다. 자, 아니면 목자들이 밤에 놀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해서, 아마 이런 설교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난 이유 중에 하나가 천사들이 밤에, 남들은 쿨쿨 자는데 천사들은 밤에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서, 그래서 그 근면성실한 것 때문에 천사들이 나타났다.
이렇게 믿으신다면 잘못 믿고 계시는 겁니다. 그건 잘못된 해석이고 적용입니다. 목자들이 근면 성실하다는 내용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치면은요, 낮에 열심히 일하고 밤에 피곤해서 자는 사람은 다 잘못된 겁니까? 그 사람도 잘한 거잖아요. 그런 이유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면 다윗도 목자였듯이 목자라는 직업이 뭔가 좀 좋아서, 성경적으로 봤을 때 목자의 직업이 좋아서, 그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목자 그럼 한번 경험 한번 해보세요. 좋은가 직업이. 가서 양 한번 쳐보시고, 소 한번 쳐보시고, 하루만, 더도 말고 하루만 해보세요. 그 직업이 좋은가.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천사를 목자들에게 보내셔서 아기 예수의 탄생을 알리시고 그들로 하여금 아기 예수를 보러 가게 하셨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사실 목자들 자신들도 그 이유는 몰랐을 거예요. 왜 우리를 세상 말로 횡재한 겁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이 횡재라는 거? 복받은 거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복받은 거예요. 아기 예수가 태어났다라는 거 믿으시잖아요. 그거 그냥 믿어지는 거 아니에요. 택함을 받았기 때문에. 목자들처럼 우리도 뭐 하나 내세울 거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조인성처럼 잘생겼습니까? 요즘 뭐 예? 예. 그렇잖아요. 뭐 잘난 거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단 말이에요. 목자를 택하신 것처럼. 하나님에게는 잘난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잘하는 사람이 필요하십니다. 말씀 잘 듣고 순종 잘하는 목자들이 그랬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여러분 다윗의 동네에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그럼 어디 생각하시겠어요? 당연히 뭐 베들레헴 생각하시겠어요? 사실 다윗의 동네 하면 두 군데가 있습니다. 베들레헴, 예루살렘. 다윗 하면은 예루살렘이에요, 솔직히. 그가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하고 그곳에서 살다가 그곳에서 죽었기 때문에 다윗의 동네를 꼭 우리가 아는 베들레헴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애기, 그런데 구유에 누여 있대요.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아니, 메시아가 구주가 나셨는데, 아니 고작 말 구유에 누여 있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듣고서 아유 그런가 보다, 아유 맞나 보다 하고서 갈 사람 얼마나 있느냐. 여러분, 당연히 목자들이 갔어야 된다? 그거는 우리 생각이에요, 여러분.
목자들은 동방박사들처럼 예루살렘이나 왕궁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가, 즉 메시아가 하찮은 구유에 누여 있다라는 것, 그리고 이름도 모르는 아기가 있을 거라는 것, 그 말을 믿고 갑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메시아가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라는 말은 그 말 자체가 황당한 말이에요. 믿기 쉬운 말은 아닙니다. 조금만 생각해보면은 뭐야 이거 맞나? 라고 할 수 있는, 어쩌면 목자들이었기 때문에 그저 순종하고 따랐는지도 모릅니다. 어리숙했기에, 좋은 말로 해서 순진하고 순수했기 때문에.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들은 이것저것 재고 따지고 그리고 나름대로 자기가 판단합니다. 아이, 구주가 나시면 이 정도는 되셔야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기가 태어나서 구유에 누여있다. 갈 곳도 없어가지고 누일 곳도 없어가지고 구유에 누여있다. 그 말을 믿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이 구원의 가장 기본 핵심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믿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 안 믿어요. 그 말은 믿지 않으면서 아니 성탄절은 자기들이 더 누려요. 아, TV 보세요. 온통 성탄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이 다 믿는 사람들이냐? 아니에요. 메리 크리스마스 말해요. 그러면서 술잔 들고서 메리 크리스마스 말해요. 제가 어제 오늘 간식을 뭐 좀 사려고 여기 뚜레쥬르하고 파리바게트를 갔거든요. 의외로 뚜레쥬르는 그 케이크 많이 안 나가더라고요. 요 옆에 파리바게트를 갔는데 미리 주문한 케이크요 한 40, 50개 쌓였어요. 와, 아니 자기네 생일도 아니면서 예수님 생일에 왜 자기들이 케이크 불어? 또 언제부터 또 우리나라가 이 성탄절 날 케이크 주는, 선물 주는 게 유행이거든요. 사실상은 아무 의미 없는 건데, 그러면 그 사람들 케이크 주문해서 먹는 사람들이 다 기독교인들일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성탄이나 구원은 모르겠고 재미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탄이 아닐까.
목자들의 이야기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20절을 보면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여기까지 좋았어요. 찬송하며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돌아가니라. 누가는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 밤에 그 신비하고 황홀한 그 엄청난 그것을 순수하고 조용한 분위기를 묘사를 합니다. 목자들과 천사들, 그리고 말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를 소개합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일까요? 아니면 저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이 구절을 읽으면서 느꼈을지는 모르겠지만, 동방박사들도 그렇고 목자들도 그렇고 아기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 메시아가 태어나서 그 메시아를 봤는데 그냥 가요. 돌아갔더라. 저는 이 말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아, 왜 가지? 메시아라고 믿으면 뭔가 좀 거기 있어야 될 거 아닌가? 마치 임영웅 콘서트에 가가지고서 그 놀라움과 황홀함, 수만 명 모여있는 그 그냥 들떠가지고서 야, 나 여기 왔다, 여기 왔다. 티켓 구하기도 힘들어 죽게 가고서 그거 티켓 하나 구하기 난리도 아니더만요. 드디어 왔다, 왔다. 천사가 하늘에서 찬양한 그 모습이 마치 그런 거예요. 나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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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그래서 그 분위기에 확 휩싸여 가지고서 뭔가, 근데 콘서트가 다 끝났어. 집으로 돌아가는 것과 똑같아. 좋은 거 봤으니까 이제 가야지. 나중에 천국 가면 그때 목자들이 있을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좀 있으면 찾아서 물어보고 싶어요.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게 뭐냐? 그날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예요? 그거 좀 물어보고 싶어요. 소식을 전해준 갑자기 나타난 가브리엘 천사가 아마 가브리엘 천사일 겁니다. 그 천사의 모습이 기억에 남는지, 아니면 수많은 천군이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던 그 엄청난 광경, 그것이 기억에 남는지, 아니면 초라한 말구 위에 강보에 쌓여 놓인 아기 예수가 기억에 남는지. 성도님들 같으면 무엇이 기억에 남겠습니까? 뭐 정답 있잖아요. 예수님. 근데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예수님은 우리가 좋아하는 또는 기대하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준비된 사람들과 선택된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고 왕가도 아니고 높은 지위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동방 박사들처럼 이방인들이었고 목자들처럼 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동방박사들과 목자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초라한 모습의 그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경배합니다. 예루살렘의 왕족의 왕가의 왕궁에 있어야 될 그 아기가 초라한 시골에 베들레헴에 있는데 이 동방박사들은 거기에 가서 그 아기께 경배를 합니다. 말구유에 놓인 아기를 보고 목자들도 아, 이분이 메시아구나라는 것을 인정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려면 그래야 합니다. 편견 없이, 자기를 위하는 교만이나 욕심 없이 예수를 만나려면 비록 말구유에 누인 아기라 할지라도 무릎을 꿇고 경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런 자세가 있어야, 마음가짐이 있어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에 들어야 되고 내 기준에 맞아야 된다고 생각한다고 한다면 벌써 글러먹은 것입니다. 하늘의 천사도, 반짝이는 별빛도, 천군의 찬양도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보다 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분도 있어요. 성탄절에 왔는데 선물 하나 안 준다고 화를 버럭버럭 막 내면서 가는 분들. 아니, 왜 자기 생일도 아닌데 선물을 다 안 준다고 그래? 내일 선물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준비해놨어요. 성탄절은 그런데 선물을 받는 날이 아니라 선물을 드리는 날이에요. 성탄절은 아이들 재롱잔치 보면서 웃고 좋아하는 날이 아니라 솔직히 따지면요, 여러분들이 재롱 좀 떨으셔야 되는 날이에요. 민망할지 모르지만 예수님 탄생한 거 좋아가지고서 춤추고 기뻐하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좀 보여드려야 되는, 내일 유치부에서 한답니다. 동방박사들도 그렇고 목자들도 그렇고 이 사람들은 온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를 맞이할 만한 자격이나 지위나 이러한 것이 능력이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오히려 어울리지 않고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별을 보게 하시고 그리고 천사를 보내셔서 소식을 알립니다.
따지고 보면 저와 여러분들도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느냐? 하나님을 배울 자격이 있느냐? 없잖아요. 우리도 없어요. 더 없어요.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천군 천사가 찬양하는 그것보다도 훨씬 더 아름답고 웅장한 그 자리에 우리로 하여금 서게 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진짜 성탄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입니다. 화려하게 꾸민 장식보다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 의미, 나의 구원이 시작되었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구원을 시작하셨고 그 일을 이루셨다라는 것, 그것을 이해하고 그것에 감사하고 그것에 감사하는 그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성탄이다. 내일이 성탄절입니다. 먼 길을 여행하며 고생한 동방박사의 모습으로, 또는 밤에 양을 치던 목자의 모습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고 내일 아침에 그러한 마음과 자세로 성탄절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그리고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절대 우연이 아니고 어쩌다 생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고 그리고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받을 자격이 되느냐? 없습니다. 그러나 동방박사들에게 그리고 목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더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감사하고 그 감사한 마음을 절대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잘났거나 우리가 잘했거나 그래서 구원받았다라는 생각은 버리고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은혜로 나를 구원하셨구나라는 것을 믿고 참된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며 내일 성탄절입니다. 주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뻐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사옵나이다.